3, 40대 여자 명품 브랜드별 가방 추천. 1편, 버버리, 버버리 스몰, 롤라 카메라백, 사이즈, 가로 24, 폭 6, 높이 15, 가격 199만원. 버버리 미니 롤라백, 사이즈, 가로 17, 폭 3.5, 높이 10, 가격 215만원. 버버리 크레이니 레더, 미니 TV 버킷백, 사이즈, 가로 16.5, 폭 11, 높이 18.5, 가격 229만원. 버버리 스몰 TV백, 사이즈, 가로 21, 폭 6, 높이 16, 가격 479만원. 2편 프라다, 프라다, 리에디션, 사피아노 가죽 트리밍, 비나일론, shoulder bag, 사이즈, 가로 22, 폭 5, 높이 18, 가격 216만원. 프라다, 문패딩, 나파 가죽백, 사이즈, 가로 22.5, 폭 7.5, 높이 16, 가격 343만원. 프라다 클레오 brushed 가죽 shoulder bag, 사이즈, 가로 27, 폭 6, 높이 22, 가격 395만원. 프라다 더블 사피아노 가죽 미니백, 사이즈, 가로 18.5, 폭 12.5, 높이 25, 가격 550만원. 3편, 구치, 구치, 오피디아 점보 GG 미니엄 tote bag, 사이즈, 가로 38, 세로 28, 너비 14, 가격 204만원. 구치, 홀스빗 1955 small handbag, 사이즈, 가로 25, 세로 18, 너비 8, 가격 370만원. 구치, 블론디 shoulder bag, 사이즈, 가로 28, 세로 16, 너비 4, 가격 420만원. 구치, 뱀부 1947, small top handbag, 사이즈, 가로 22, 세로 15, 너비 7, 가격 630만원.